푸어랑 휠란이랑 DNA 검사하자. 존나 똑같네.
저번에 내가 얘기했거든. 퀸란 닮았다고. 근데 내가 말해주니까 제가 검색해보더니 아이 무슨 퀸란이야 하면서 자기는 인정 안 하더라고.
한번 사진 띄워서 볼까? 약간 좀 지용환 씨 여동생이 이렇게 생기지 않았을까?
한슬이? 근데 이렇게 보니까 얘도 정형돈 관상인데? 이런 얼굴들 다 정형돈 닮았구나. 어, 얘도 정형돈 닮았네.
안 닮았어 씨보라.
얘가 정형돈 더 닮았다, 정형돈.
안 닮았어 씹새끼야.
어, 그러니까 정형돈 관상이 있네, 전형적인. 와, 킨란이가 정형돈 더 닮았다. 여자 정형돈이네, 완전.
누가 푸어냐?
오른쪽이요.
아가미 좋대고.
푸워, 킨란이, 초모까지 섭외하는 거지. 세 명 나란히 앉혀놓고. <laughs> 남매다, 남매 그냥. 삼남매.